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홍준표 대구시장을 찾아 환담을 나눴습니다.
근데 시장님, 제가 이렇게 직접 얼굴 뵌 건 참 오랜만이어서 대구 물이 좋은지 얼굴이 아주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네요. 고향에 내려오면 편하죠.
<laughs> 그렇군요. 예, 예.
특히 국민의힘 내부에서 김재원, 태영호 최고위원에 대한 논란을 겨냥하는 듯한 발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거 문제되는 사람들은 민주당은 적극 적극 탈당해서 당의 부담을 덜잖아요. 근데 우리 당은 그래 안 하잖아요. 얘들이 욕심만 가득 차가지고 당이야 어찌 되든 말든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 생각으로 하고 있으니까 당에 대한 헌신이 없는 거죠. 그게 우리 당이 원래 그래요.
예, 합리적 선의의 경쟁이 이제 정치의 본질인데 대화하고 타협하고 어, 이제 정쟁을 넘어서서 거의 전쟁 단계로 진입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지금은 적과 동지밖에 없죠.
네.
지금 점점 그래 돼가고 있어요.
다투되 감정을 섞지 말아야 되는데 거의 감정적이 돼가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양쪽이 당이 다 그래요.
네. 왜 우리는 아닙니다.
에이, 똑같죠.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는
아, 윤석열 정권이 대부분 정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대통령실에 있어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뭐 남의 당 얘기를 대놓고 하기가 좀.
예. 그러니까 그걸 민주당에서 좀 도와주셔야지 나라가 안정이 됩니다.
<laughs> 네. 음.
민주당이 지금 거대 야당이 돼 있으니까.
국힘당의 그 원로시니까 중앙당에도 조금 그런 말씀 한 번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당대표가 좀 옹졸해가지고 말을 잘 안 들어요.
<laughs> 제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러네요. <laughs>
좀 이야기하니까 상공험도 해촉하고 그러잖아요. 상공험 해촉된다고 해서 내가 어, 할 말을 못하고 할 사람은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그걸 모르는 모양이야. 어.
이후 이 대표는 경남 양산으로 이동해 문재인 전 대통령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씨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씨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